할머니 저기 있죠.
진주역까지 가는 고속열차입니다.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.
엄마 감사해요.
언니 그거 봤어? 그 dextrocardia? 어? 심장이 오른쪽에 있고 간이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있어.
다시 다시 다시. 심장이 뭐라고?
심장이 오른쪽에 있고 spleen도 오른쪽에 있고.
간이 왼쪽에 있다고? 그런 게 어딨어?
가서 보여줄게. 일로 와.
데가 없는데?
창조해내. 여기 이렇게. 아니.
난 복사 붙여넣기 한 줄 알았더니 이거 수작업이었어?
아니야, 다 복사 붙여넣기야.
그니까?
타격감 조언 쓰고 있구나.
이거는 분할 수면은 아니야.
분할 수면이 뭐야?
분할 수면 내가 하다가
오빠의 고혈압 비결.
어때?
내 청춘처럼 뛰어봐.
근데 진짜 저럴 때마다 그거 생각 까지.
가져와.
뭐야, 모른 척.
날클.
어, 빨리 시작.
뭐냐? 아니, 낫지 않을까? 아니야, 나 무조건 나갔는데.
한 번에 성공한 거 같지?
계실까 아니면 그냥 이대로 할까?
그때 찍은 사진을 보여줄게. 얼굴 빨개졌어.
와, 진짜 빨개.
내 존엄성을 지켜.
지금 몇 시인데?
지금 4시 2분.
지금 7시야.
아, 뭐야? 언제 찍었어?
실명 보이면 아니 보여줘야 돼. 그래도 안 나와.
아니야, 이건 모자이크 돼.
날클릭 같은 녀석들. 아, 빨리 가! 도와줄 거 아니면 나쁜 사람. 아, 약 올려?
응.
<laughs> 화난다 지금. 근데 게실증에서도 피날 수 있어?
나 케이스 언제였는데?
어, 그래? 게실염? 아니면 게실증인데 피 혈변으로? 오, 좋은 정보야. Thank you. 게실증만 해야지. 너 옛날에 이거 하다가 이제 이걸로 바꿔. 5 빼기 2분.
날클립을 알고 있니?
안녕하세요. 저는 신장내과 돌고 있습니다. 재밌어요? 재밌어. 언니.
예.
손톱이 부러졌어요. 이거죠. 출근 장면.
열심히 참관했습니다. ERCP 최고. 돌 깨는 거 열심히 봤어요.
ERCP에 대해 설명해주세요. 양파 똥머리님.
아니 쌍난 양파, 쌍난 양파라고.
칭찬이랑 욕 둘 다 해보고 어느 게 더 잘 자라는지 확인해보자.
욕한 거만 이렇게 잘하잖아.
어? 안 물어봐?
뭐?
도와주고 가.
도와줘.
왜? 우리 같은 조잖아.
오빠 유튜브에 다 올라가. 싫어한 거.
그래, 오빠 인성 다 들통났어.
어, 지금 들통났어. 아니, 100명까지 될 거라 생각한 사람 손.
저요.
진짜로? 진심이야?
10,000명 찍어야죠.
진심으로 하는 얘기야?
아니, 진심으로는.
난 진심이었어.
유동아, 몇 명 예상했어?
나 30명.
나는 50명.
다들 그릇이 작구만. 꿈은 크게 가져야지.
100명 축하합니다.
100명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궁둥근 생일 축하합니다.
찍어줘.
보세요.
보세요, 대장.
얘만 땡겨?
오, 코로나 시대의 <laughs> 위생적인 불 끄기 방법.
프로 유튜버야.
지금까지 뭐 하세요?
저 disease 하려고 해리슨 아저씨 책 읽고 있어요.
해리슨 아저씨 맞아요?
아줌마인가?
그럴 리가.
어? 아니? 당연하지 않은데?
당연하지 않은데?
책을 아직도 안 했어?
어, 당연하지. 오늘 할 거야.
왜 이렇게 신나게 가?
해주나?
안 어?
어떻게 해야 돼?
방금 나지 않았어?
아니 이거 위층에서 콩콩대는 소리였음.
위층에서 콩콩대는 소리래.
좋아.
한 이쯤에 복수가 있군요.
진짜요?
아, 켜져 있었지?
돌아 누워보세요, 왼쪽으로.
이렇게?
응.
괜찮습니다.
폴드 고래
이렇게 이제 이 위치까지를 다시 하래.
뽀가 났다.
자,
3는 케이스도 잘 안 내줘. 또 사, 또. 다 속상하다 진짜. 철저하게 배척당하고 있어.
당신은 복수가 있습니다.
근데 어떻게 해야 돼?
아하.
아, 그는 가버렸습니다. 보이나?
귀엽다. 귀여워. 와, 지금 너무 귀여워.
아, 피곤해. 왜 이렇게 피곤한지 설명 좀.
어제 늦게 자서 그래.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어.
너무 좋아.
올라갑니다. 13층.
너무 좋아.
닫힙니다. 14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